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정유나입니다. 오늘 제가 저희 정유나티비의 최초로 또 새로운 게스트를 한분 모셨는데요. 아마 시청자분들은 티비를 통해서 많이 뵈셨을 테지만 제 채널에서는 처음으로 모셨습니다. 우리 박유성 씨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요즘 뭘, 뭐 하세요?
네.
좀 자기소개 간단히 좀 해주세요.
아, 네. 요즘에는 이제 그 탈북을 해서 영화 공부를 하다가 그러다 이제 영화를, 영화과를 졸업하고 지금 대학원에서 어, 북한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어, 영화를 전공하면 뭐 감독되는 거예요?
감독도 될 수 있고, 뭐 카메라 감독도 되고, 뭐 편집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영화판에서 일할 수 있는 기술들을 이제 배우고 학습하는 학과고, 이제 근데 거기에 이제 저랑은 좀 안 맞아서
네. 오. 응. 어, 왜요? 아니, 요즘에 굉장히 핫하잖아요. 이런 영상 다루는 이런 쪽.
다 하니까요. 어, 우리 정유나 씨도 이제 카메라 혼자 들고 편집 다 하고 하니까, 예, 이제 전문가가 따로 없어요.
아, 그러네. 맞다, 맞다.
예, 그냥 초등학생들 요즘 편집하고 뭐 다 합니다.
음,
유튜브 다 하니까.
맞아요. 프로그램들이 너무 잘 돼 있죠?
너무 잘 돼 있고, 예, 예전에 영화과라고 하면 필름으로, 정말 필름 카메라 그런 거 이제 집에서 개인이 못하는 것들을 이제 배우고 그랬는데 요즘 디지털 다 바뀌었어요.
아, 맞네. 음, 맞죠. 네. 음. 아, 맞네요.
예, 굳이 거기서 공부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음, 오히려 영화보다는 북한학이 좀 더, 뭐라 그러죠? 그러면 희소성이 있네요.
아, 그렇죠. 하는 사람이 몇 명 없잖아요.
어, 예.
대한민국의 학과가 한 세 개 정도밖에 없어요.
아, 세 대학만 있어요?
예, 한 세 개 정도밖에 없어요. 전문적으로 일러주는. 그래서 굉장히 희소성이 있고, 저는 동국대학교 북한학과라고 천구백구십 년대 신설이 돼서 북한학과가 지금 한 삼십 년 정도의 이, 아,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아주 유명한 데입니다.
오, 어느 대학이에요, 지금? 동국대, 동국대 북한. 아, 그렇구나. 네네. 아, 그러면은 바- 어, 유성 씨는 북한 출신으로서 이런 북한학을 전공하는 데 있어서 좀 쉬워요?
네.
아니면 똑같이 어려워요?
저는 좀 쉽죠.
아, 좀 쉬워요?
예, 다른 학우들보다 저는 조금, 왜냐하면 그들은 아, 북한의 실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책으로 보고 상상만 해야 돼요.
<laughs> 네. 음, 그쵸.
근데 좀 그 내용과 제 머릿속의 경험들이 매치가 되거나 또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이런데 이렇게 좀 다르다.
응. 어, 어. 이야. 응. 어, 어,
근데 또 이제 북한이라는 게 하도 폐쇄적인 나라라서 제가 살다 온 함경북도 회령시, 어, 함경남도 함흥시 말고는 제가 경험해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음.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지방에 또 이렇게 다른 것들에 대해서 공부하고.
음. 북한학을 이제 졸업하시면 최종적인 목표는 뭐예요? 교수가 되는 건가요?
아, 교수는 많이 어려워요. 왜냐하면 박사를 따고도 이제 년마다 학술지에 논문을 기재를 해야 돼요.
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박사는.
유성 씨하고는 좀 많이 멀어 보이네요, 길이.
아, 제가 또, 아, <laughs> 예.
<laughs> 유성 씨 영어 잘.
유성 씨는 딱 봐도 이렇게 못 먹고 못 살았던 것 같지가 않아요. 왜냐면 키가 너무 커, 일단 북한 사람 치고.
아, 그래요? 저희 아버지가 조금 돈을 좀 만지긴 했어요.
네.
북한, 아, 부정부패를 아주, 어, 땅, 혁명적으로 하셨습니다.
부정부패를. <laughs> 혁명적으로 하셨어요?
예.
<laughs>
그래서 탈북까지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와, 아빠가 되게 깨신 분 같은데 우리 아빠 얘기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어떻게 아빠가 탈북하시고 <laughs> 왜 탈북하시고.
요거를 하려면 이제 날밤을 새야 되는데, 예.
예, 깨, 까야죠. 예, 짜장면 시키면서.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아버지가 음, 어떤 일을 했냐, 이산가족 찾기라는 사업을 북한에서 했어요.
음. 북한에서 그런 것도 했어요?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한국전쟁 때 가족이 헤어졌잖아요.
오. 예.
그러면 이제 이산가족을 이천 년에 이제 남북정상이 만나서 처음 합의를 해가지고 이산가족 만남이 시작이 됐는데, 불과 그게 헤어진 가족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사람들 만남을 시켰어요.
음. 네. 아.
그리고 특히나 북한 쪽에서는 정말 그 내노라는 빨갱이들, 북한에 충실한 사람들만 뽑아서 남쪽 가족들한테 만남을 시켜주고, 안 그런 사람들은 그냥 남쪽에다가 행불, 사망, 못 찾겠음 이런 식으로 이제 북한 남쪽에 알린 거예요.
음. 음, 음. 이야. 응.
근데 이 사람들이, 남쪽에 있는 가족들이 그렇게 그냥 단념하고 살았어요. 근데 어떻게 알았냐?
음.
우리처럼 이렇게 탈북해온 사람들이, 아니 그 할아버지 우리 동네 사람이다 얘기를 해준 거예요.
어. 오. 야, 그거 어떻게 그렇게 알고?
그러니까 지역이 같으니까 그 지역에서 온 사람을 만났는데, 만약 예를 들어서 우리 정유나 씨처럼 뭐 어디서 왔죠?
어, 어, 어. 자강도 전철.
자경도 전천에서 왔다고 하면 거기 탈북자를 만난 거죠.
응. 아, 또 북한은 또 여기 반드름하게 아니까.
다 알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러이러한 사람 혹시 아냐?
응.
이제 가족들이 물어봤더니 어, 우리 동네 그거 어르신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어머.
그래서 남쪽에 있는 가족들이 이게 정부랑 정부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중국에다 의뢰를 합니다. 조선 동포들이 아, 그 정보를 받고 나서 북한에 있는 북한 사람들한테 그 정보를 줘요.
어.
찾아와라. 근데 대부분 다 예전에 갈라진 분들이 다 남쪽에 계세요. 함흥, 신포, 원산, 그러니까 이쪽, 이쪽 바다 쪽에서 다 배를 타고 오신 분들이 헤어짐을 많이 당했잖아요.
응. 아. 네. 그쵸, 배가 많이 납치당했잖아요. 네.
예, 납, 납치가 아니라 거기서 배를 타고 이렇게 남, 남쪽으로.
아, 그런 것도 있고, 육십, 육십 년대 때 우리나라 선박을 그렇게 많이 납북을 했더라고요, 북한에서.
어, 뭐 그것도 있어요. 예, 근데 그런 가족이 아니라 이제 아버지가 찾았던 거는 전쟁 때 헤어졌던, 예.
예. 아예 전쟁 때? 아, 국군 포로 분들이시구나.
국군포로나 아니면 정말 그냥 평범하신 가족들.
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옛날 주소예요, 또.
음, 그래.
북한이 육이오가 끝나고 나서 주소를 다 이제 지역이라든지 지역 명칭 주소 바꿔서 그 옛날 주소를 들고 그 동네에 가서 아무개 아무개 형 누가 아냐 이런 식으로 수소문 해가지고 찾은 거예요.
바꿨잖아요. 음, 응. 어, 맞아. 덜배나무집 아니야. 막, 우물집 아니야.
그렇죠.
이러고.
우리 그 외갓집 이름은 그 기아집이었거든요. 네, 아직도 기아집으로 이렇게 외갓집이에요.
기와집. 잘 살았구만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북한에는 집마다 명칭이 있어요.
어, 있어요, 있어요.
그거를 이제 찾아가지고 찾으면은 이제 중국에다 연락합니다.
어, 음, 음,
찾았다. 그러면 이제 남쪽에 있는 가족이 출발을 해서 중국으로 갑니다.
어, 응, 응, 응.
중국까지 갈 수 있잖아요, 남쪽 사람들은. 그래서 아빠는 그 사람들을 데리고 몰래 도강을 해서 중국에서 만남을 주선한 거예요.
그, 북한 쪽에 계시는 분들을 데리고, 어, 훌륭하네.
예. 근데 이제 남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북쪽으로 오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증명서. 또 발급이 어렵고 또 도강도 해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국경이니까.
예. 그걸 또 우리 가족, 뭐 친척 뭐 이런 식으로 막 엮어서 돈 먹여가지고 증명서 발급 받아서 이제 중국에서 이, 주, 삼 주, 오십 년, 육십 년 만에 가족을 만남을 시키는 거예요.
어. 어머, 어떡해. 이산가족 상봉이 중국에서 일어나네요.
이루어지는 거예요. 거기는 훨씬 더 자유로워요, 북한보다.
이야, 국가가 못하는 걸 개인이 하네요.
줄 돈 다 주고 개인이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 이, 삼 주 동안 중국 여행 같이 가족들이랑 하면서 그러다가 한국으로 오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예.
데리고 오고 싶은 사람들도. 하지만 아직 남아있는 가족이 너무 많잖아요.
북한에 또 가족이 있을 거잖아. 응,
그러니까 못 오고, 차마 못 오고 이제 달러를 손에다 쥐어주고 다시 이제 헤어지는 거예요.
응. 아, 마음 아프다.
예, 그게 근데 그 알선한 사람의 엄청난 노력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찾아서 데리고 중국까지 들어가고 이래서 한 번 그렇게 성공하면 아버지도 다이렉트로 이 사업을 받은 게 아니에요.
어, 맞아요. 음,
어, 중국 거강권 한 번 걸쳐서 받았고, 이래도 한 번 가족을 이렇게 성사시키면 저희 아버지한테 팁이라고 하죠.
음, 음. 네.
그 수고비.
수고비가. 예.
거기에 이제 정식적으로 나오는 게 천 불, 달러 열 장.
그러니까 한 건을 했을 때 천불?
예, 천 불.
한 백만 원 넘- 넘네요.
그리고, 그리고 남쪽 가족들이 우리 아빠를 직접 만나서 너무 고맙다고 주는 게 더 많았대요.
음. 그래, 맞아. 그럴 것 같아요. 음, 나 같아도.
예, 그게 막 천 불, 이천 불씩 지어줬대요.
응. 그래, 생각해봐요. 국가도 못 해주는데, 이분이 해줬잖아.
그래서 저희 집이 좀 살았어요.
잘 살았겠다.
예. 근데 이게 사람이 하고 사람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소리가 금방 나요. 왜냐?
음,
그 남쪽에 가족 둔 사람들이 북쪽에서 찢어지게 가난해요. 성분이 안 좋잖아요.
음, 그쵸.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집에 막 티비 사고 자전거 사고 막 집.
너무 잘 살아. 응.
그러니까 보위부에서 올 수밖에 없는 거죠. 아빠가 이제 잡혔어요. 이게 남쪽이랑 거래를 하는 거라서 당장 관리소에 가게 된 거예요.
그래. 청사를 안 시킨 게 다행이네요.
아, 심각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여러 번 하다가 이제 한두 건 이렇게 터진 거죠. 심지어는 그렇게 데려다 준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중국에 갔다가 거기 그 길로 탈북길에 나섰어요. 가족이랑 같이.
응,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남, 북쪽에 있는 가족은 박병호란 씨가 우리 엄마 데려갔는데 우리 아빠 데려갔는데 강감무소식이다 이러고 보안소에 가서 알린 거예요.
어. 어떡해.
그래서 막 연락이 오고. 아무튼 이렇게 문제가 많아져서 아빠가 어쩔 수 없이 중국에 이제 육 개월 동안 숨어 있었어요.
아, 그건 음, 음,
그러니까 당장 잡으러 온다고 이제 그 관할 지역 보이지돈을 다 매수를 하고 우리는 사업을 한 건데, 왜냐면 그래야 이제 숙박검열하거나 이렇게 그 사람들이 지방으로 우리 집에 와도 이제 다 딜을 봐주니까.
음,
근데 그 보이지돈이 너 이제 내가 손 쓸 수 없는 데로 더보이고 나가니까 빨리 어떻게 네가 알아서 해라.
음.
이렇게만 얘기, 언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그날 밤으로 중국을 가서 왕청이라는 곳에 가서 육 개월 동안 숨어 지냈어요.
어, 왕청은 이 조선말이 가능한 데인가요?
거기가 어, 동북 삼성 지역이라서 한국말, 그러니까 조선말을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동포분들이 사는 데예요.
아, 아, 아,
예, 왕청이. 시골이에요. 김일성이 옛날에 일제 때려잡는다고 들어가 있던 그 왕성꼬라 거기가 있던 거예요.
아. 왕청, 어, 예, 예, 예. 해거록에 나오는, 어,
예. 아버지가 거의 뭐 항일투쟁을 하셨어요.
했네요, 진짜.
예.
그러다가 육 개월을 피난 가 계셨다가 다시 북한으로 들어오셨어요?
들어오려고 이제 갔었죠. 근데